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어, 아침에 병원을 잘 갔다 왔고요. 어, 아침에 제가 병원 가는 길에 어, 커뮤니티를 통해서 예, 글을 썼는데 확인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현재 지금 보면요, 어, 인 지수가 어, 지수가 떨어지면은 어, 코인들이 떨어지는 건 당연하고요. 어, 현재 지금 보면 인덱스 마이너스 이, 알트 마이너스 이 똑같아요. 지금 약간 조금 눈치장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어, 조금 더 관망이 필요하고요. 제가 비트코인 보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비트코인을 보면요, 오천구백, 육천을 지금 재차 뚫지를 못하고 있어요. 어, 제가 지금 보는 건요, 일 차적으로 일단 다시금 예, 오천오백 선을 지켜줘야 되고요. 예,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오천이백, 오천삼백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고 만약에 만에 하나 오천까지 한번 찍어줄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 항상 어, 하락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요, 어, 비트코인은 크게 변화가 없는데 알트들이 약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제 스승도 어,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수익이 약 백만 원 가량 나다가 어, 비트가 빠지니까 어, 알트들이 오른 것들이 전부 다 빠집니다. 그래서 항상 부분 익절하셔서 현금 챙겨 두시고요. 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어, 흐름이 어, 일단 오늘 어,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요거는 약간 긍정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과거 차트를 한 번씩 보면요, 어, 요렇게 양봉으로 전환을 해서 다시 재차 하락을 시키기도 해요. 예, 그러니까 항상 하락에 염두를 두시고요. 여기 부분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느 지점 제가 봤을 때 이백사십 분 봉으로 봤을 때요, 한 육천, 한 이삼백을 한번 찍어줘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 차트를 보면요, 어, 이렇게 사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어 보면요, 이 지점 뭐 캔들이 하나씩 이렇게 생기겠지만 요 지점이거든요. 여기가 육천삼백인데 육천삼, 사백, 예, 많게는 육천오백까지 찍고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섣부르게 여러분들 들어가지 마시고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내일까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싶긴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월봉으로 보면요, 이렇게 단기간에 육 개월간 상승이 있었어요. 이번 달에 무조건 음봉으로 마감을 해야 됩니다. 마감을 하겠지만, 예, 왜냐하면은 너무 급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음봉 띄우고 조정을 받다가 양봉으로 더 크게 가려고 하는 걸로 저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여러분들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이번 주 다음 주 월요일 종가 기준으로 음봉으로 마감을 하겠지만 재차 다음 주에 시작이 되면서 이 이십일 선이 아마 이렇게 올라올 거란 말이죠. 예, 올라오면은 이 지점을 다시 어, 이렇게 올리면은 이 지점을 한번 찍어주고 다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일단 일봉으로 어, 양봉이고 오늘 지금 현재 음봉인데요. 어, 지금 이 백이십일 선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이 지점에는 약간 지금 거의 맞물리잖아요. 이 저점이랑 이거랑 이렇게 딱 선을 그으면 맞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이게 백이십일 선이 재차 올라오면은 어느 정도 여기는 터치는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오일선에 한번 터치를 찍어줘야 되는데, 어, 그 부분이 육천삼백팔십 정도거든요. 이 부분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아직은 제가 봤을 때 한 며칠간 조금 조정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시 재차 반등을 한다고 해도 어, 다시 급속도로 우리가 원하는 뭐 칠천, 팔천 이렇게 가지는 않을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 부분을 항상 여러분, 어, 머릿속에 넣, 넣으시고요. 어, 자코대 결의 여섯 가지 분명히 반드시 준수하시고, 어, 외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오늘 저녁 방송은요, 제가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제가 방송을 킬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괜찮아요. 괜찮고요. 어, 갑니다. 예, 가고요. 어, 오늘도 좀, 어, 좀 모여가지고 회의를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좀 더 나은 정보, 좀 더 나은 괜찮은 거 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어, 믿어주시는 분들에게, 어, 예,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뭐 지금 뭐 어제 하락 지점까지 뭐 매수를 걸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 걸어 놓으면은, 어, 진짜 걸리면은 그냥, 예, 오예하고 받아 먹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섣부르게 하지 마시고요. 제가 기쁨이 같은 경우도, 어, 여러분들께서, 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제가 분명히 여유 가지고 하라 했습니다. 아시겠죠? 예, 올라간다고 반응하지 마시고 내려간다고 또 반응하실 것도 없습니다. 그냥 여유를 가지시고 여러분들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육십 분 봉 보면은 사실 여기서 이렇게 또 올리려고 하다가 다시 내렸잖아요. 재차 올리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요, 그냥 이제 어느 정도 요러한 행보가 예상될 것 같은데 내일이나 재차 다시 하락을 해서 오천오백까지 이렇게 또 터치해주고 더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어, 항상 차트 항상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다시 하락을 하게 되면은 바이낸스 기준으로, 어, 사십육 케이, 예, 사십삼에서 사십육 케이까지 터치해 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우리 원화로 예, 오천이백에서 한 오천사백 정도가 됩니다. 제가 봤을 땐 거의 바닥을 지금 잃었거든요. 항상 비트코인은 바닥을 확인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제가 뭐 다른 차트들 안 보는 거는 사실 지금 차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예, 뭐 바이낸스나 뭐, 어, 그 뭐야 도미넌스 차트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차트를 보는데 아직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육십 일선도 이까지 내려와야 되고요. 더 내려와야 되고요. 이것도 이렇게 더 내려와야 됩니다. 예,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선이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어, 메일 몇백 개를 일단 답장을 다 거의 다 해드렸어요. 예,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뭐 그냥, 예, 그냥 저한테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에게 제가 <laughs> 답장을 안 했고요. 예, 아무튼 여러분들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튼 뭐 오늘 주말인데 어, 코인도 이런 시장인 만큼 여러분들, 어, 가족들과 지인들과 지금 햇살이 참 좋습니다. 예, 그렇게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그리고 지금 어, 미세먼지가 심합니다. 그러니까 건강 항상 챙기시고요. 저는 건강합니다. <laughs> 오늘도 저녁에서 웃으면서 또 방송했으면 좋겠고요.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그렇다고 어, 참 한 가지 또 제가 오늘 저녁 방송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익절하지 않으면 여러분 돈 아닙니다. 예, 한의에 차서 막 그거, 어, 뭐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건강 챙기시고요. 어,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 주말이신데 여러분들 푹 쉬시고, 저는 또 사무실에 와서 저는 일 중독이어서 일하러 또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그 부분 참고하시고 대응하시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제 또, 어, 저도 밥을 시켜서 이제 밥이 왔는데요. 어, 이거 밥 먹고, 어, 제가 또 오후에 또 여러분들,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고 잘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